자, 봅시다. 봅시다. 어, 일단 닥치고 하이 찢었는데, 음, <laughs> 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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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부터 찢었는데, 그래, all high 붙어있으니까 좀 급하긴 했지. 어, 이, 어호, 어호, 라인이 좀 붙었네. 음, 라인이 좀 붙었네요. 어허, 이칠칠, 이칠칠, 이칠칠. 어, not bad. 음, 칠칠, 이칠칠, 뚜두뚜, 뚜두뚜, 이삼칠. 에, 이 친구들은 일단은, 음, 뭐, 이, 두고, 하얀, 하얀 끌고 오자. 아, 좋습니다. 오, 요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, 어, 어허, 일단 이 친구는 찢어졌고요. 어, 요렇게 지금 되고 있네요. 여기서 N으로 꺾어? 아, 마저 찢어? 마저, 마저 그냥 찢어 발기는 게 좋지 않을까요? 그냥? 어? 시원하게 그냥? 어? 으악! 어? 음, 아무튼 뭐, 뭐 아시다시피 지금 상황은 요렇고, 어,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. 어, 아시죠? 말 안 해도 이거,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에, 슬슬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뭐 별다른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이제 고인물들만 좀 알아먹게 별다른 말은 하지 않겠어요. 어, 뭐 디스코드 들어오라 말도 안 하겠습니다. 이제. 음, 그냥 버는 사람들만 봅시다. 이거 다 같이 벌 수가 없어요. 음, 여기까지 하고 빠르게 올려드리겠어요.